어, 트레이너, 다들 데리고 왔어? 마침 백야의 요새에서 연락이 온 참이었어. 사냥터지기 팀과 시궁쥐 팀도 다들 무사하대. 교단의 처형 부대도 팬텀 나이트와 같이 물러갔다고 하고.
팬텀 나이트에 당한 비위상 능력자들은 여전히 못 깨어났다고 하나?
음, 그만큼 강한 정신오염이었으니까. 위대한 의지를 제거하는 건 무리더라도 상공의 차원문을 닫아야 그 힘을 차단할 수 있을 테지.
오세린 요원이 제시한 가설 말인가? 음, 확실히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을 것 같군. 어쨌든 하던 통신을 마저해라. 우리 때문에 저쪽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응. 사냥터지기팀과 시궁쥐팀 듣고 있어? 우리 측에서 알아낸 정보부터 공유할게. 미하엘의 목적은 애쉬의 몸을 자기 안에 이식시키는 거래.
그렇다고 하더군요. 그 영감의 체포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쉽게도 실패했어. 검거 직전에 어나더 루시펠이 나타나서. 어, 어? 그런데 어떻게 알고 있어? 우리가 보고도 안 했는데?
이쪽에 있는 차원종에게서 들었다. 바꿔주마.
안녕, 베로니카. 여전히 음침한 얼굴이네. 어떻게든 살아남은 것 같아서 다행이야. 죽어버렸으면 어쩌나 했는데.
너는 더스트? 너희들의 싸움 늘 지켜보고 있어. 더스트, 왜 네가 거기서 나오는 거야? 넌 교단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니었어?
누가 그런 벌레들이랑 움직였다는 거야? 너 죽고 싶어?
아니, 죽기는 싫어. 그보다도 질문에 대답해줬으면 하는데.
저 괜찮으시면 제가 사정을 설명해드릴게요. 교단의 처형부대가 더스트를 배신했어요. 어나더 루시펠과 교전 중에 부상을 입은 더스트를 없애려 했대요. 그래서 사냥터지기 팀과 시궁쥐 팀이 도와줬고 결국 우리 편으로 합류시키는데 성공한 거죠.
누가 너희 편이 됐다는 거야? 난 니까짓 것들이랑 손잡은 기억 따윈 없어.
그, 그치만 우리 편이 된 기념으로 팬텀 나이트도 해제시켜준 거 아닌가요?
어, 그러고 보니 밤이 거쳐나갔지. 그게 더스트가 한 거였어?
들은 그대로야. 팬텀 나이트가 끝난 건 내 덕분이라고. 애초에 팬텀 나이트는 전쟁 때 위대한 의지께서 이 땅에 남긴 흉터 같은 거야. 그분이 아주 잠깐 이쪽을 들여다본 순간 그분의 힘 일부가 이 땅에 흘러들어왔거든. 그게 아직도 이 땅에 남아서 팬텀 나이트 같은 기이한 현상을 일으켰던 거지. 나는 그 힘을 차지해서 이용하려고 했어. 미하일 녀석과 애쉬를 막기 위해서 말이야.
안타깝게도 실패한 것 같지만.
뭐? 누가 실패했다는 거야? 이 녀석들 같은 변수만 없었으면 내 계획은 성공했을 거라고!
그건 맞는 말이야. 하지만 그렇게 따진다면 처음부터 우리랑 협력했더라면 일이 훨씬 쉽게 끝났을 거야. 안 그래?
흥, 여전히 뻔뻔한 녀석이야. 그렇게 오래 지하에 처박혀 있었으면서도 그 성격은 하나도 안 변했네. 아무튼 애쉬 녀석에게 입은 상처를 치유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그동안 너희가 날 보호하도록 해. 아까운 힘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팬텀 나이트도 잠시 꺼졌으니까 말이야. 다만 명심해. 나도 영원히 팬텀 나이트를 끌 수는 없어. 애초에 이 현상의 원인은 위대한 의지께 있으니까. 그분이 다시 문틈으로 이 땅을 들여다본다면 팬텀 나이트는 언제든 다시 시작될 거야.
다들 잘 들었지? 우리에겐 시간이 별로 없어. 그러니 얼른 정보 공유를 하고 작전을 진행하자. 더스트, 입을 연 김에 마저 설명해줘. 교단의 정체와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어쩔 수 없군. 한 번만 이야기할 거니까 잘 들어. 너희가 교단이라고 부르는 조직은 어떤 녀석을 신으로 모시는 단체야. 아직 너희가 이름을 붙이지 못한 군단장. 우리들 사이에서는 불꽃왕이라고 불리는 녀석이지.
불꽃왕? 드, 들어본 적이 있어요. 독일 지부에 갔을 때 상대했던 쿠르마란 차원종에게서요.
쿠르마. 불꽃왕의 수집품이 된 그 녀석 말이군. 나도 잠깐 가지고 놀기도 했지. 불꽃왕과 나는 군단 내에서 너희 인류와의 전쟁을 반대한 쪽이었어.
전쟁을 반대했다고요? 마, 말도 안 돼. 당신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공격했잖아요.
<laughs> 착각하지 말아줄래? 큰 전쟁을 치르기 싫었을 뿐이지 너희랑 사이좋게 지내려던 건 아니었거든. 우리의 목적은 이 대립관계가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는 거였어. 단박에 승부가 나버리는 건 재미가 없으니까. 하지만 우리와는 생각이 다른 녀석들이 있었지. 소위 말하는 주전파라는 녀석들이야. 순식간에 승부를 내서 너희 인류를 완전히 말살하려는 녀석들. 그 주전파의 선봉에 있었던 게 바로 너희가 아자젤이라 부르던 녀석이야. 그 녀석은 오만하기 짝이 없지만 그만큼 강하긴 했어. 그래서 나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웠지. 그래서 불꽃이랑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거야. 우리는 같이 손을 잡고 이 대립관계가 이어지는 쪽으로 상황을 유도해왔지. 이번 일도 그 연장선이었어. 지고의 산맥에서 유지되던 수호자의 봉인. 그게 붕괴해서 운명의 문이 열리지 않도록 공동전선을 펼치기로 한 거였는데.
교단 측, 불꽃왕이 당신을 배신한 거군요.
그래, 그 망할 녀석의 목적은 봉인이 아니라 수호자 그 자체에 있었어. 처음부터 방치할 셈이었겠지. 봉인이 붕괴되도록, 지고의 원반이 파괴되도록, 그래서 원반에 담긴 수호자의 영혼이 해방되도록 말이야.
수호자의 영혼? 그 말은 수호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는 건가요?
<laughs> 알다마다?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어? 한때 누구보다 빛나던 존재. 위대한 의지의 곁에서 그 속삭임을 듣던 존재. 그랬기에 아자젤보다도 먼저 군단을 이끄는 영예를 누렸던 존재. 새벽녘 가장 빛나는 별. 우리는 그를 그렇게 불렀어. 하지만 미하엘은 그를 이렇게 부르더군. 루시펠이라고.
너희들의 싸움 늘 지켜보고 있어.
루시펠. 가장 유명한 타락천사의 이름을 수호자에게 붙였군요.
게다가 그 말이 사실이라면 지고의 원반에 깃들어 있는 게 차원종이라는 의미잖아.
그, 그러고 보니 그러네. 그럼 좀 이상하잖아. 차원종들은 인간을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었어? 그 눈동자의 뜻대로 말이야.
과연
그래서 루시펠인가? 신의 뜻을 등진 천사. 그래서 미하엘은 그런 이름을...
되살려낸 애쉬에게 어나더 루시펠이란 이름을 붙인 것도 그 때문이겠군요. 루시펠을 대신할 또 다른 루시펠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는 이 힘은 차원종한테서 온 거였군요. 차원종에게서 받은 힘으로 차원종을 사냥해왔던 거라니.
이유가 뭐야? 그 모든 게 사실이라면 루시펠이라는 그 차원종은 왜 인간에게 위상력을 준 건데?
그건 내가 더 궁금하거든? 대체 이딴 인간들이 뭐가 좋다고? 너희를 지키겠답시고 위대한 의지한테 반기를 들었다가 결국 쫓겨나기까지 했지. 근데 더 웃기는 건 그러고 나서도 너희를 지키려고 했다는 거야. 위대한 의지께 치명적인 일격을 받고 쫓겨난 뒤에도 말이지.
우릴 지키려고 했다고요?
그래, 언젠가 찾아올 군단의 침공에 대비해서 육신을 너희들의 세계와 일체화시킨 거야. 그리고 차원종의 세계와 너희의 세계를 구분짓는 오래된 제약을 만들어냈지. 그게 바로 너희가 차원 압력이라고 부르는 개념이야. 우리의 세계와 너희의 세계에는 다른 속성의 차원 압력이 존재해. 그래서 우리가 너희 세계에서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지. 애초에 일이 그렇게 된 게 다 그 루시펠 때문인 거야. 하지만 그렇게까지 해서 지키려던 대상들은 너무나도 멍청하고 이기적이었지. 정위치에서 계속 세계를 수호하고 있던 원반을 억지로 발굴해버렸으니까. 그리고 그 결과 균일하게 발생하던 차원 압력에 불균형이 생겨났어. 덕분에 우리가 너희 세상으로 들어올 수 있는 빌미가 생겨났고.
그게 차원전쟁이군요.
그래, 그렇게 전쟁이 일어났지. 상황이 그렇게 급박해지자 루시펠은 자신이 가진 빛을 너희 인간들에게 나눠주기로 했어. 결과적으로 그것이 자신을 완전히 쇠락시킬 거라고 알면서도 말이야. 이해가 안 되지? 나도 이해가 안 돼. 어떻게 생판 관계도 없는 너희들을 위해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지. 이제 알겠지? 너희를 진짜로 지켜왔던 게 누군지. 루시펠.
그가 바로 너희의 수호자인 거야.
기억해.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더스트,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 너는 루시펠을 좋아했던 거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왜 그딴 녀석을...
안타까워하는 것처럼 들려서 말이야. 루시펠이 너희를 떠난 것에 대해서.
녀석에게 미련이 있었던 건 아니야. 그보다는 그 뒤에 온 녀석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을 뿐이지. 아자젤. 그 오만하면서도 열등감에 가득 찬 녀석 말이야. 스스로 빛날 수도 없으면서 빛을 흉내내려고 하다니. 그런 녀석에게는 군단을 통솔할 자격이 없어.
확실히 아자젤은 오만한 자였어. 한때나마 의식이 일체화됐기에 조금은 그의 의지를 느낄 수 있었어. 다소 불명확한 부분이 있었지만 더스트의 이야기 덕분에 모든 게 명확해졌어. 그는 인류를 멸망시키기 위해 하나의 작전을 세웠어. 군단의 침공에 방해되는 내부 차원의 차원 압력을 해제하는 일명 수호자의 붕괴라고 불리는 작전이었지. 그는 이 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 자신과 함께 넘어온 세 명의 군단장, 헤카톤 케일과 아바돈, 그리고 또 한 명의 군단장에게 차원 압력의 발생지로 추정되는 지역들을 습격하라고 했어. 그들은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원반이 있는 곳이 남극임을 특정해냈어. 이에 아자젤은 남극에 있는 원반을 파괴하고 수호자 붕괴를 일으키려고 했지. 하지만 이를 눈치챈 우리들 울프팩 팀은 제때 아자젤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어. 많은 희생을 치르긴 했지만 그래도 우린 아자젤을 쓰러뜨리고 열리려고 했던 그 문을 닫았어. 제단에 의해 막혀있던 운명의 문을.
하여간에 재주도 좋은 녀석들이었다니까? 특히 그 망할 서지수가 문제였지. 내가 지금의 이 꼴이 된 건 다 그 녀석 때문이야.
부상이라면 염려 마시.
원래 나는 무적이었어. 누구도 내 열풍을 찢을 수는 없었지. 그랬어야 했는데 말이야. 그 서지수란 녀석, 갑자기 불사사례라는 능력에 눈을 떠버렸어. 그리고 그 녀석에게 허를 찔린 나는 둘로 갈라지게 됐지.
불사살에 엄마한테 그런 능력이...
덕분에 최종 작전에 참가하기는커녕 도리어 아군이란 것들에게 목숨을 위협받아야 했어. 내가 아자젤을 싫어하던 만큼 아자젤도 날 싫어했으니까. 그때 그 불꽃에게 도움을 받았지. 그 녀석 묘하게 몸을 사린다 싶더니 처음부터 제대로 싸울 생각이 없었더라고. 다른 군단장들이 침공에 집중하는 동안 자기 혼자만 인간들 사이에 추종 세력을 만드는 등 전쟁과는 관계없는 다른 목적을 위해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 그때의 나나 애쉬는 녀석이 그저 불꽃왕도 아자젤의 실각을 바란다고 여겼어. 차기 총사령관의 직함을 노리는 거라고 말이야. 실제로 녀석이 아자젤을 지게 하려는 것처럼 움직였거든. 자기 추종자들에게 몰래 정보를 빼주는 식으로 말이야. 그 추종자들은 다시 유니온에 그 정보를 흘렸고, 난 그게 다 녀석이 총사령관이 되려는 물밑 작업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와서 날 배신한 걸 보면 아무래도 그게 목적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녀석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어쨌든 인간들의 저항이 뜻밖의 거셌고 나나 불꽃이 방해하기까지 해서 아자젤의 계획은 결국 실패했어. 그 녀석은 꼴사납게 패배해서 소멸했고, 그 영혼은 여기 있는 이 여자한테 봉인돼서 외부 차원에 돌아가지 못했지. 한편 내부 차원에 남은 우리는 군단이 재정비되길 기다리며 유니온 내 수뇌부와 접촉했지. 불꽃왕이 종교적으로 추종자들을 만들었다면 우리는 정치적으로 추종자들을 만들어 볼 생각이었달까? 그리고 지지부진하게 대립관계가 지속되게 하려면 형편없이 낮은 너희들의 수준을 좀 올려놔야 했거든. 그래서 그때 우리가 접촉했던 게 미하엘 폰 키스크야. 위대한 의지에 대해 알고 있던 그는 인류가 선택받지 못했다는 것에 좌절하고 있었지. 언제 종말이 닥쳐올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편집증적으로 힘을 갈구하고 있었어. 그래서 등을 좀 떠밀어줬더니 알아서 복제해버리지 뭐야. 피아를 가리지 않는 생체 실험에 복제와 배양, 합성과 강화.
종래는 지구의 원방과 신기로도 모자라 루시펠의 힘까지 넘보려고 했고.
그렇게 해서 다다른 게 수호자의 계승이었단 거네.
분수를 모르는 녀석인 줄은 알았어. 하지만 적어도 데이비드 도련님보다는 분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설마 한술 더 뜨는 녀석이었을 줄이야. 애쉬의 시체까지 이용해서 이런 짓이나 벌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난 애쉬를... 아니, 아니야. 죽여야만 했어. 그건 피할 수 없는 일이었어. 죽이지 않았더라면 내가 아자젤에게 해코지를 당했을 거야. 그래, 이게 다 아자젤이 복귀했기 때문이었어.
통신 중에 죄송합니다. 긴급히 전달할 사항이.
아, 그래, 바로 저 녀석 때문이야. 저 녀석이 아자젤을 돌려보낸 바람에 일이 틀어졌어.
저 말입니까? 무슨 문제인지는 몰라도 애초에 여러분이 저희 세상을 침공하지 않았더라면 아무 문제도 없었을 겁니다. 이런 걸 두고 적반하장이라고 하는 거겠죠.
뭐가 어쩌고 어째?
화풀이라면 나중에 듣기로 하겠습니다. 그보다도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다들 주목해 주십시오. 쇼그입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방금 전 대량의 위상력이 플라즈마로 전환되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요새 밖 삼 킬로미터 부근, 화이트팽이 안착된 평원에서였죠.
그 말은 기동했단 거야? 화이트팽의 위상력 변환 엔진이?
아, 하지만 엔진에 대량의 누수가 있어서 함선으로선 재기불능이라 하지 않으셨어요?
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상식적인 수준의 위상력이 공급됐을 때를 상정한 견해였습니다. 현재 화이트팽에는 상식을 초월한 수준의 위상력이 주입되고 있습니다. 그 어나더 루시펠에 의해서요.
애쉬! 그 녀석은 애쉬야! 한 번만 더 내 동생을 그딴 식으로 부르면 네 머리를 뽑아버릴 거야.
알겠습니다. 앞으로는 주의하죠, 더스트. 그러니 부디 저를 살려주십시오.
어쨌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네? 함선의 엔진이 기동했다는 건 언제든 이륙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잖아?
맞습니다. 그러니 서둘러서 부상을 막아야...
이, 이건 지진?
이미 늦었군요. 다들 네시 방향을 돌아보십시오. 화이트팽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진로는 지고의 산맥 방면입니다.
미하일 녀석, 함선을 통째로 제단에 끌고 가려는 거군.
그런데 이온 추진 장치들의 상태가 이상하군요. 가속에 필요한 추진력이 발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함선의 수리가 완전하지 못했던 걸까요? 어쨌든 저 속도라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각 요새의 비행정들로 추적하도록 해요. 대공 방어도 없을 테니 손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건 추천 못하겠는데. 화이트팽 부근의 상공을 봐봐. 어, 멀어서 육안으로는 안 보이려나? 지금 그쪽에 무수히 많은 대행자들이 날아다니는 중이야. 난 그중 한 마리의 눈을 천리안으로 빌려 보고 있고. 아마 팬텀 나이트 때는 숨어있다가 다시 날이 밝아진 뒤에 몰려나온 거겠지. 근데 그 대행자들이 마치 화이트팽을 호위하고 있는 것 같아.
그건 다소 납득이 가지 않는 행동 양상이군요. 어째서 대행자가 미하일을 도우려는 건지.
그딴 시시한 걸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 답답한 녀석들 같으니! 비켜! 난 나갈 거니까!
그래. 이유야 무엇이든 간에 지금은 나가서 화이트팽을 막는 게 우선이야. 대행자들의 수가 만만치 않아. 전투가 가능한 인원은 전부 출동하는 게 좋겠어. 카밀라와 더스트는 물론 나와 트레이너까지도 말이야. 서누란에게 부탁해서 우릴 백야의 요새로 옮겨달라고 할게. 그쪽을 방어할 병력이 부족해 보이니까.
함장님까지도요? 하지만 함장님은 눈이...
걱정 마. 트레이너 혼자라면 몰라도 나와 트레이너가 함께라면 괜찮을 거니까. 트레이너, 괜찮겠어?
음, 문제는 없다. 네 천리안에 내 시야를 동조시키면 되니까. 차원 전쟁 때 이미 여러 번 해본 일이다. 잘 부탁한다, 베로니카.
응. 나야말로 잘 부탁해. 마음 같아선 제대로 쉬게 해주고 싶은데.
쉬는 건 모든 게 끝나고 나서 해도 된다. 지금은 당면한 위기를 넘어서는 게 급선무다. 구체적인 작전은 나가면 설명해주지. 클로저 전원은 총력전을 각오하도록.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결국 이 평원에서의 전투가 분수령이 되겠군.
저도 여러분과 같이 싸우겠습니다.